안녕하세요. 가수 에스텔입니다. 네, 6월 30일에 너의 하루가 궁금해 싱글 앨범이 발매되었습니다. 몇 년 전에 쓴 가사인데 이제 앨범을 내게 되었네요. 이 노래는 반려동물이 가족으로 인식이 되면서 1인 가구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 또한 느끼게 되어서 저희 반려견, 반려묘의 입장이 되어 써본 가사입니다. 모든 부분이 이 노래의 포인트이지만 특히나 verse 2절 부분에 큰 걸 바란 게 아니야 부터 후렴 전까지 뾰로통한 가사와 분위기를 표현해 보았는데 제 목소리가 더해지면서 이 노래의 다이나믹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6월 30일에 발매한 신곡이라 음원 사이트에 에스텔 혹은 너의 하루가 궁금해라고 검색하시면 노래 들어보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의 하루가 궁금해 굿즈 판매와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. 인스타그램 love_에스텔이라고 검색하시면 참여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앞으로 보여드릴 음악도 우리 일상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노래로서 풀어내려고 하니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